이번 전시는 신과 개의 마음의 신성성에 대한 해석을 시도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작업의 출발점은 길거리에서 쉽게 마주할 수 있는 교회의 문장들, 신은 늘 당신을 사랑한다 또는 신은 곳곳에 있고 이웃을 늘 자신처럼 사랑하라 라는 문장을 봤을 때, 그리고 개에게 대입해 봤을 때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신과 개가 가진 공통적인 속성들, 신의 마음은 우리와 정말 비슷하지만 중요한 측면에서 특별한 기운을 발휘하는데, 그런 속성과 요소들이 무엇인지 다양한 매체를 운용해서 회화적으로 탐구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개와 인간의 상징성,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그런 설화와 상상을 베이스로 조각 작업이랑 문짝 작업, 페인팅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 기존의 역사 속에서의 그 주종 관계들, 그리고 현재의 문화권에서 동물이 소비되는 방식, 그리고 개인적으로 경험했던 어떤 순간들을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마리의 개와 살면서 종종 이렇게 눈이 마주칠 때가 있는데, 그동안 숨겨왔던 감정과 생각이 다 들킨 기분이 드는 거예요. 되게 반짝이고 꿰뚫어 보는 눈빛으로 나는 네가 어디서 무엇 했는지 다 알고 있어, 이런 시선을 보는데, 저는 그 눈을 통해서 제 자신을 보기도 하고 타자의 삶을 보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눈 마주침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고대 연금술은 어떤 보잘것없는 물질로부터 값어치 있는 것을 만들어내기 위한 일련의 시도였는데, 당시에는 그게 되게 과학적인 어떤 시도였지만 지금은 과학이 아닌 어떤 유사과학일 수도 있고 하는 어떤 상태로 인식되고 있고요. 그러한 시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지점들이 흥미로웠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발견들 혹은 창작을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사유들이 그 연금술이라는 어떤 모티브를 통해서 발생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일종의 어떤 믿음인데, 연금술사가 작은 어떤 자기의 작업실에서 불확실한 어떤 상황, 이게 뭐 금이 되거나 아니면 연금술의 어떤 성공이 될 것을 기다리는 그 초조한 어떤 심리적인 상태, 그리고 그걸 기다리는 어떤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작가가 작업을 하면서 그 작업이 괜찮을 수도 있고, 뭐 때로는 성공이냐 실패냐의 어떤 갈림길이 될 수도 있고 하는 상태랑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볼 때 대부분 물질적인 걸로 그걸 마주하는 것 같아요. 앞에 있는 핸드폰이든 어떤 구리든 아니면 일상에서 집에 있는 무언가든. 근데 그 물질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크기와 형태와 어떤 무게 같은 것들은 다 다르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다름에서 사람들은 그 대상 물체를 뭔가 만지거나 아니면 볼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작을 때는 작은 어떤 크기에 맞춰서 봐야 되고, 클 때는 예를 들어 올려다 본다든가 아니면 멀리서 본다든가 하는 행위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가볍고 무거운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가벼운 거를 드는 방법, 무거운 걸 드는 방법, 그때 발생하는 어떤 몸이나 신체의 긴장과 어떤 이완들은 분명히 다른 것 같거든요. 그런 거를 관람하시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반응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전시에서는 작품들을 최대한 접촉 가능하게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직접 접촉하면서 감각하는 것이 중요한 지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